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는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죽이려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 공부해 봤는데요. 오늘은 이삭이 나무를 지고 산에 오르는 모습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창세기 22장 1절에서 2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예, 이게 이 부분이 우리가 지난번 영상에서 공부했는 것이죠. 바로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는 그 부분이고, 모리아산이 성전이 지어지는 곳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한 나무를 지고 올라가죠. 나무를 갖다가 지고 올라가거든요. 밑에 보면은 나무를 지고 가는데 이 나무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 당연히 뭐 십자가를 가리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 바로 위에 장면이 있습니다. 22장 1절인데 조금만 올려보시면은 21장 33절 한번 보세요. 바로 위에 그냥 그대로 한번 올려보시겠습니까? 33절, 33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네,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생하시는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렇죠. 바로 이 나무를 지고 가는데 바로 앞에 자, 21장 바로 33절에 바로 성경은 장가절이 없죠. 원래 장가절이 없는데 후세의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것이거든요. 바로 위에 몇 절 바로 위에 보면은 나무를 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그 나무가 브엘세바에서 거의 나무를 심죠. 나무 브엘세바라 그죠. 거기서 맹세했고 그것을 브엘세바라 하였고 우물 앞입니다. 우물인데 브엘세바 이게 맹세의 우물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에셀나무를 심습니다. 에셀나무. 이 에셀나무가 바로 뭘 가리키는가 하면은 에셀나무가 소금을 가리킵니다. 소금. 짠 거. 자, 짠 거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죠? 그죠? 바로 이런 위석류 나무, 이거 염분이 많아가지고 소금나무라 그렇게 부르는 거거든요. 소금나무라고 부르는데 이 소금나무를 갖다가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한번, 소금나무인데 소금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민수기 18장 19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민수기 18장 19절. 예.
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영한 음식으로 너와 네 자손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변하지 않는 소금 언약이니라.
여기 보면은 소금 언약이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게 소금 언약이거든요. 아까 창세기에서 에셀나무 심는 게 그게 바로 소금나무거든요. 여기 창세기 21장 30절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창세기 21장 30절에 보면은 21장 30절부터 33절까지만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네, 아브라함이 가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예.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우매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은 떠나 블레셋 족속의 땅으로 돌아갔고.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생하시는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예, 그렇죠. 여기서 보면은 바로 서로 맹세라고 언약을 맺죠. 32절 언약을 맺고 브엘세바, 그리고 우물에서 언약을 맺고 거기다 에셀나무를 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봤을 때 브엘세바, 세바, 브엘세바 일곱이거든요. 일곱, 세바, 칠이란 뜻인데 여기 바로 이 맹세의 우물이라는 뜻입니다. 맹세를 한다는 것은 나 오늘 하늘에 대고 맹세한다. 이게 맹세가 아니고 일곱 번 말해야 됩니다. 일곱 번. 일곱 번 말을 해야 그게 맹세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성경에 맹세하지 마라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아, 나는 맹세 안 한다 하는 걸 옛날에 청문회 때 받는 게 있는데 그건 그런 뜻이 아닙니다. 맹세는 우리가 할 수가 없습니다. 맹세하는 것은 일곱 번 말해서 일곱 번 말하는 거. 그래서 안식일을 갖다가 샤밧이라 하는데 안식일 그게 맹세라는 뜻이거든요. 맹세, 쉼을 준다, 쉬다 하는 건데 일곱 번 맹세한다. 바로 이런 개념인데 일곱 번 맹세하는 것은 뭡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일곱 마디 말씀하시는 거죠. 일곱 마디 말씀하심으로 우리한테 안식을 주시는 것이거든요. 안식과 같이 연결되는 것인데 브엘세바 맹세의 우물 여기에다가 에셀나무, 소금나무를 심습니다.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죠? 이 나무는 이 우물물을 빨아먹고 자라는 겁니다. 이 우물물을 빨아먹고 자라는 이 나무를 갖다가 잘라가지고 이삭이 지고 가는 겁니다. 성경에 그런 내용은 없지만 반드시 이것이 그런 개념으로 연결이 되는 것이거든요. 소금이 바로 언약을 이야기하는 거고 소금이 염분이 많은 거잖아, 그죠? 바로 이런 나무를 잘라 십자가를 보여주는 겁니다. 쉽게 해서 맹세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언약을 맺는 거 십자가잖아요. 보면은 일곱 번 말하는 거, 일곱 마디 말하는 거 전부 다 칠은 반드시 그런 개념이 있는 것이거든요. 하늘의 숫자 3과 땅의 숫자 4, 동서남북 이렇게 가리켜서 7도 이야기하지만 유다이즘에서는 3명의 남편과 4명의 여자 이런 개념이거든요. 당연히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렇게 나가는 거고 4명의 여자는 아브라함의 부인 사라, 그 다음에 이삭의 부인 리브가, 그 다음에 야곱의 부인 라헬과 레아 이런 개념이거든요. 이런 개념으로 연결되는데 여기서 봤었을 때 이 번제에 쓸 나무를 갖다가 지고 가잖아요. 번제에 쓸 나무를 갖다가 지고 산에 올라가는 것은 반드시 십자가 지고 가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영원히 변하지 않는 소금 언약입니다. 그것이 바로 에셀나무하고 연결되는 거죠. 에셀나무가 바로 소금나무를 가리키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심는 게 브엘세바 맹세의 우물에다가 이걸 심고 이 나무는 그 물을 빨아먹고 하는 거죠. 언약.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죠? 성경은 참 무섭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이삭이 나무를 지고 올라가는 나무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이 나무는 또 어디까지 연결이 돼야 되는가 하면은 구약의 선악과와 생명나무까지 같이 연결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삭이 왜 나무를 지고 산에 올라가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